서울중앙지검이 김인겸 서울고법 부장판사에게 참고인 신분으로 출석하라고 통보했습니다. 김 부장판사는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김명수 대법원장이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사표 수리를 거부했을 때 법원행정처 차장을 지낸 인물입니다. 당시 사법농단 사건으로 재판을 받던 임 전 부장판사가 김 대법원장을 찾아가 사의를 밝혔는데, 김 대법원장은 민주당이 임 전 부장판사에 대해 탄핵을 주장한다는 이유로 사표 수리를 거부했습니다. 이듬해 의혹이 불거지자 김 대법원장은 사표 수리를 거부한 적 없다고 국회에 답했지만 임 전 부장판사가 녹취를 공개했습니다.
지금 뭐 탄핵하자고 저래 나오고 설치고 있는데 그거 내가 사표 수리했다고 하면 국회에서 무슨 이야기 듣겠냐 말이야. 그지? 왜, 왜냐면 사표 수리보는 탄핵 이야기 못 하잖아.
그러자 국민의힘은 직권남용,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행사 등 혐의로 김 대법원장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. 검찰은 김인겸 부장판사를 올해 초 방문 조사했고 소환 조사가 필요하다는 판단에 다시 출석을 요구한 걸로 알려졌습니다. 에스비에스는 김 부장판사의 입장을 묻기 위해 접촉을 시도했지만 만남을 거부했습니다. 검찰이 올 구월까지인 김 대법원장 임기 내에 결론을 내기 위해 수사를 본격화한 거란 관측과 함께 법원에선 검찰의 법원 흔들기 신호탄이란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에스비에스.